붙이기 어렵기만 한 엣지 필름, 정말 쉬운 방법은 없는 걸까요? 해답은 여기 고부기 엣지 필름이에요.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여기 안에는 음, 필름이랑 알코올솜 일, 이 번, 천과 밀대, 먼지 제거 스티커, 그리고 사용설명서가 있는데요. 일단 저는 사용설명서를 보고 한번 부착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일 번을 뜯어서 핸드폰 표면에 알코올솜으로 먼저 닦아줍니다. 그런 후에 이 번 솜으로 표면에 묻은 알코올을 닦아낸 다음 먼지 제거 스티커로 남은 먼지를 제거해 줍니다. 이렇게 필름을 일 번을 먼저 떼고 핸드폰에 맞춰서 가장자리를 눌러줍니다. 그 다음 밀대를 이용해서 순서대로 부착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사 번을 떼신 후 옆면, 엣지면을 눌러주시고 천으로 남은 공기 부분을 눌러서 없애줍니다.
자, 이렇게 깔끔하게 붙였는데요. 화면을 켜도 선명하게 잘 보이죠? 이뿐만이 아니라 이 필름은 자가복원 기능까지 있는데요. 이 강철솔로 문지르면 스크래치가 나도 바로 없어지는 기능입니다. 진짜 신기하죠? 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케이스를 껴도 들뜨지 않습니다.